자, 뭐 연설이 길다고 해서 그 안에 가전 양념을 다 하는 건 아니지만 길더라도 그 안에 필요한 것만 빼내서 여러분들 지식무장에서 가시기 바랍니다. 지식무장 제3탄 잘 보시기 바랍니다.
방 빼거라.
자, 이제 피켓 던져주세요.
방 빼거라. 방 빼거라. 주인의 허락도 없이 대문 열고 곳간을 여니 방 빼거라. 방 빼거라. 최저임금 최저임금 올라가니 올라가니 자영업이 자영업이 무너지고 무너지고 일자리는 줄어들고 줄어들고 실업률만 오르는데 오르는데 평화쇼에 평화쇼에 목을 맨들 목을 맨들 주적관계 주적관계 여전한데 여전한데 트럼프는 트럼프는 반응 없고 반응 없고 외교마다 외교마다 망신이니 망신이니 속 터져서 속 터져서 못 살겠네 못 살겠네. 자신 없으면 자신 없으면 방 빼거라 방 빼거라. 주인의 허락도 없이 내 멋대로 하려거든 방 빼거라 방 빼거라. 방 빼거라 방 빼거라 방 빼거라 방 빼거라. 주인의 허락도 없이 대문 열고 곳간을 여니 방 빼거라 방 빼거라. 기업들이 기업들이 떠나가니 떠나가니 서민경제 서민경제 무너지고 무너지고 5.18 5.18 가산점에 청년시지 청년시지 막막한데 막막한데 통일하자 통일하자 구걸한들 구걸한들 달라진 건 달라진 건 하나 없어 하나 없어. 트럼프는 트럼프는 무시하고 무시하고 주변국은 주변국은 냉담하니 냉담하니 속 터져서 속 터져서 못 살겠네 못 살겠네. 능력 없으면 능력 없으면 방 빼거라 방 빼거라. 주인의 허락도 없이 내 멋대로 하려거든 방 빼거라 방 빼거라 방 빼거라.
자, 어지간히 방빼를 해도 방 안 뺍니다. 제가 서울 광화문 광장에서 3년째 방을 빼라고 했는데도 방세도 안 내고 방을 빼지 않습니다. 이번에 올라가면 제대로 이제 방을 빼서 여러분들에게 빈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일반 시민들 목소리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우리 장봉조 선생님 올라오십시오. 상당히 오래 기다리셨는데 혹시 원고 잊어버리지 않으셨죠? 예, 좋습니다. 자, 큰 박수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충성! 세종 애국 시민 여러분, 저는 요즘 애국 시민들 만나면은 안녕하세요 이 인사를 하기도 민망합니다. 여러분 안녕합니까? 안녕 못해! 큰 소리로 외쳐주세요. 안녕합니까? 잠이 옵니까? 잠 안 와? 잠이 안 와? 솔직히 이번 추석에 깨어있지 못한 친지들, 가족들 만나시거든 제 지금부터 하는 제 얘기 들려주십시오. 저는 70년 동안 대한민국이 걸어온 번영의 영광의 대한민국을 떠받친 세 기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기둥, 저는 우리 아파트에서 한문을 지도하고 있습니다. 며칠 전에 그날은 오얀니자를 가르치는 날이었습니다. 오얀니 다 아시죠? 나무멍 밑에 아들자. 이 오얀니가 들어가는 단어를 얘기하려고 하니까 고유명사밖에 없어요. 그 고유명사가 누구냐? 그래도 아이들이, 초등학생들이 알 수 있는 고유명사 이순신, 다음에 이승만.
두 영웅의 이름을 흑판에다 쓰고 가르쳤는데 5학년짜리 아이 하나가 이승만 그거 나쁜 사람이라고 하던데요. 그리고 한 말이 왕처럼 행동했다는데요. 아마 이 아이는 어디서 독재자라는 소리를 들었는 모양입니다. 여러분, 이승만이 독재자입니까? 이승만이 독재자입니까? 이승만의 업적을 다 이야기할 수는 없고 우리가 두 가지는 분명히 알아야 됩니다. 첫째, 이승만은 반만 년 동안 노예로 살던 우리 대한민국 국민을 자본주의와 시장경제, 사유재산을 인정하는 자유국민으로 해방시킨 분입니다. 5,000년 만에 대한민국 국민을 자유시민으로 해방시킨 인물이 지도자가 누굽니까? 이승만! 이승만! 다음에 두 번째로 이승만의 업적은 지금까지 70년 동안 우리가 주위의 북괴도 늑대고 러시아도 늑대, 중국도 늑대입니다. 그 늑대들한테 잡아먹히지 않게 이승만 대통령께서 한미상호방위 조약을 맺었습니다. 그 덕에 우리가 70년 동안 잘 먹고 잘 살았습니다. 한미상호방위 조약을 맺어서 대한민국의 번영의 틀을 닦은 분이 지도자가 누구입니까? 이승만! 이승만! 이거 모르면 개돼지예요. 그것도 모르고 이승만을 한날 독재자니 어쩌니 이런 배은망덕한 인간들이 있어요. 다음 두 번째 기둥, 시간이 없기 때문에 짧게 이야기하겠습니다. 자, 미국의 현대 경영학자 피터 트래거는 이런 이야기를 했어요. 20세기 우리 인류사에 가장 큰 기적이 있다면 세계 최빈국 대한민국이 한강의 기적을 이룬 것이다. 그것은 바로 박정희라는 인물이 5.16 혁명을 일으켰기 때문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자, 5,000년 만에 이 나라의 가난을 물리치던 위대한 지도자가 누굽니까? 박정희! 박정희! 그런데도 얼마 전에 보니까 어떤 인간이 기록관을 짓는다고요. 다 알죠? 박정희 기념관 제대로 된 게 있습니까? 그래, 안 지어도 좋아. 박정희 대통령은 대한민국 전체가 기념관이에요. 포항제철 누가 지었어요? 경부고속도로 누가 닦았습니까?
세계 제일의 조선소 누가 지었어요? 그래, 기념관 안 지어도 좋아. 온 대한민국이 전부 다 박 대통령 기념관인데 뭐 지을 필요가 있어? 러시아 푸틴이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박정희에 대한 기록은 러시아든 한국어든 다 가져오더라. 나 배워야 되겠어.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심지어 북한의 김정일도 1999년 정주영 회장을 만났어. 서울은 동경보다 훌륭한 도시다. 나도 만약에 서울에 가면은 박정희 대통령 묘소를 참배하겠다. 악마 중에 악마 김정일이다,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 땅의 종북들은 박정희 하면은 그저 일본 육사를 나온 친일파, 일본군 장교, 다카키 소위 이거밖에 몰라. 이런 미친놈들 이만큼 잘 살게 해줬는데도 박정희를 친일파로 몰아제끼는 이런 개돼지들이 있어요. 자, 한 번 더 외쳐봅시다. 5천년 가난을 물리친 위대한 지도자가 누굽니까? 박정희! 박정희! 이거 이번 추석 때 고향 가시면은 친척들, 잠자는 국민들 아무것도 모르고 내 입만, 내 입에 밥만 들어가면 만족하는 친척들한테 꼭 이야기해 주세요. 자, 세 번째 기둥 이야기하겠습니다. 자, 시간이 다 됐는데, 이승만, 박정희 두 기둥 위에 우리는 미국이라는 위대한 나라가 있습니다. 주한미군이 70년 동안 이 땅을 지켜줬기 때문에 우리는 안심하고 번영의 길을 걸어왔습니다. 여러분 인정합니까? 미국이라는 나라는 미국에도 문제점이 있겠지만, 자, 러시아가 세계 최강국이 됐다. 중국이 세계 최강대국이 됐다. 미국만 하겠습니까? 어림도 없습니다. 미국은 6.25 사변 때 아시다시피 5만 명이나 희생시켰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을 지켜줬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주한미군 철수 부르짖는 인간들, 정말 배은망덕한 인간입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자, 마지막으로 이스라엘 골다 메이어 총리가 한 이야기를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골다 메이어 총리는 뭐라고 이야기했느냐? 똑똑한 사람과 착한 사람이 없어서 망한 나라는 없다. 악동들에게 몽둥이를 들고 달려나가는 사람이 없어서 나라가 망한다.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동의하시죠? 자, 애국시 한번 읊고 나가겠습니다. 여러분 큰 소리로 따라해 주십시오. 결여여 우리에겐 조국이 있다. 결여여 우리에겐 조국이 있다. 내 사랑 바칠 곳은 오직 여기뿐. 내 사랑 바칠 곳은 오직 여기뿐. 심장의 더운 피가 식을 때까지, 심장의 더운 피가 식을 때까지 즐거이 이 강산을 노래 부르자. 즐거이 이 강산을 노래 부르자. 감사합니다. 충성.
네, 수고하셨습니다. 저쪽에. 자, 지금 아까 우리 장봉조 선생님께서 하신 말씀 중에 박정희 대통령 기념관을 말씀하셨는데, 지금 구미에 저희들이 올라오는 길에 들렸습니다만은 그 기념관 아직도 제대로 정리가 안 돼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문재인이가 청와대에서 나오면 나라 돈 172억을 가져다가 자신의 대통령 기록관을 짓는다고 벌써 예산 32억을 집행했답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 아니, 바로 이 세종시에 대통령 기록물 관리소가 있고 거기에 이명박 박근혜 대통령 역대 대통령의 기록들이 다 있는데 또다시 노무현과 똑같은 짓을 하려고 국민의 혈세 172억을 케이브에 자신의 기록관을 짓겠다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이게?